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찐교수입니다. 여러분 오늘 태풍 때문에 하루 종일 비가 오겠죠. 사고 나지 않도록 출퇴근 잘 하시고요. 특히 태풍 카눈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태풍도 조심하면서 우리 주식도 조심조심 해보자고요. 여러분 최근에 시장은요, 조금씩은 달라지는 듯한 시장 분위기에 이 투자자들은 불안한 마음을 좀 드러내고 있는데요. 과도한 욕심을 내는 것보다는 조금은 내려두는 것은 괜찮습니다. 하지만 아예 투자에서 발을 빼는 것은 지금 상황에서는 적합한 전략은 아니라는 판단이고요. 이러한 조정은요, 오히려 투자하시는 분들한테는 오히려 하나의 뭐가 될 수 있다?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오늘 특별히 여러분 코츠 테크놀로지입니다. 오늘 바로 신규 상장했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요. 관련해서 제가 빠르게 좀 드릴 말씀에서 영상 준비를 했습니다. 사실상 여러분 조정도 어느 정도 받았고 이제 갈 일만 남았는데 오늘 보니까 어때요? 이렇게 여러분 시가 25,000원 시작해서 지금 얼마 여러분? 아주 소폭 조금씩 오르고 있죠. 그렇죠? 93% 25,150원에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여러분 지금 신규 상장 전 대장주라 보고 있습니다. 오늘 많은 또 신규 상장 종목들이 다 일제히 나왔는데 특히 최근에 장도 안 좋아서 저는 여러분 오후에 들어서게 되면 충분히 다 신규 상장 대장주로 모여질 듯 합니다. 여러분 이 종목은요, 바로 전쟁과 관련된 테마 상장주입니다. 사실 안 살 이유가 없겠죠. 왜요? 여러분 앞서서 또 신규 상장했던 큐리라는 종목, 여러분 단타로 적합한 종목이지만 이 코츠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요, 바로 우크라이나 전쟁 직수후의 상장주라 보시면 되고 너무나 저평가되어 있죠. 1,000억대에 불과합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한국형 전투기라든지 또 K2 전차, 여기에 K9 자주포까지 모든 무기에 이 회사의 AI나 설계가 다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다 한마디로 독점하고 있는 거죠. 특히 러우 전쟁으로 한국이 글로벌 무기 5대 강국으로 매출 좀 뽑고 있잖아요. 여러분 정말 이 정도 저평가되어 있죠. 정말 싼 겁니다. 이제 여러분 아마도 알아서 물량 채우면서 올라갈 거니까요. 여러분 이 종목은요, 어떤 일을 하고 있느냐? Single board computer SBC라고 하는데요. 이걸 기반으로 해서 방위산업, embedded system 전문 기업이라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또 상장 첫날 급등하면서 공모가 대비 100% 올랐다고 하는데요. 그보다 앞서서 기업 공개, IPO에서도 과정에서도 이미 흥행에 성공한 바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거 알고 계셨어요?
이 코츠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요, 이 LIG 넥스원이라든지 또 현대 로템, 한화 시스템, 한국항공우주산업, 자, 이렇게 이름만 들어도 익숙한 바로 국내 대형 이 방산 업체들이 대부분 뭐예요, 여러분? 코츠 테크놀로지의 고객사라는 점이죠. 대단하죠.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의 주가 흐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앞으로 주가 흐름 가운데 과연 주가를 뛸 만한 이런 이슈들이 많이 남아있느냐, 뭐 재료라 볼 수 있겠죠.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요. 그렇다면 지금처럼 이렇게 여러분 오늘 신규 상장한 첫날 어떻게 내가 이 종목을 가져갈지, 특히 여러분 최소 내가 코츠테크놀로지 주주분이라면 지금 아주 중요할 때입니다. 실시간으로 내용 정리해서 알려주는데요. 제가 사실 이번 주부터 계속 준비하고 있었는데 여러분 여기만한 곳 정말 없습니다. 이 정보 만약 지금까지도 나는 그냥 이 종목 어떻게 앞으로 가져갈지 조금 막막했어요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제가 도움 드릴 수 있는 정보 공유했으면 좋겠고요. 자, 앞에 보시면 여러분 이렇게요. 코츠테크놀로지 여의도 긴급 정보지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미리 사전에 정보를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신규 상장 첫날부터 과연 계단식으로 올라갈 수 있을지 오히려 계단식으로 떨어질지 사실 이 부분이잖아요. 그렇죠? 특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난 정보가 좀 약해요 하시는 분들 제가 무료로 공유할 테니까요. 난 여지껏 모든 종목을 대할 때 그냥 혼자 기사 보고 투자했었어 하시는 분들이나 단순한 지표를 보고서 투자했었지. 여러분 이제는 아니죠. 정보를 좀 토대로 해서 투자를 하셔야 하십니다. 제가 관련 종목의 모든 정보 다 공개할 테니까요. 특히 정보 좀 약하신 분들은 미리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코츠 테크놀로지고요. 정보는 무료 010-2158-1710 이 번호로 코츠라고 앞에 코츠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빠르게 정보 공유할 거고요. 이제 여러분 이 주가 흐름상 차트상 어떻게 흘러갈지, 과연 위로 올라갈지 오히려 떨어질지 이 상태 그대로 유지할지 이 부분이잖아요. 당연히 그때마다 여러분 대응할 수 있는 대응 방법, 또 구간 구간 올라가거나 떨어질 때 피드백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릴 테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자, 앞에 보이는 번호로 코츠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마침 또 제 영상 들어오신 분들, 또 신규 상장 주주님들 포함해서 자, 8월달 특별한 선물 준비했거든요. 미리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특별한 선물이죠. 바로 돈을 부르는 이 레벨업주 하나를 가지고 왔는데 8월달, 이제 여름 더워진 여름, 지금 당장 그리고 반드시 꼭 사야만 하는 바로 히든 종목입니다. 황금주라 불리고 있는데요. 제가 딱 한 개 여러분들 강력하게 좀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아마 저랑 오랜 기간 좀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또 추천 종목들을 받아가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개, 딱 한 종목만 가지고 왔다라는 점, 여러분 이 종목 제대로 알고 가시기만 하면요, 충분히 그 이상의 기대 또 수익을 볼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에 정말로 진짜로 엄청나고 대단한 종목이라는 거 좀 말씀드리고, 아마 특히 이런 분들은 여러분 이 영상 보시면 정말 손절 없이 위험 부담 없이 수익 낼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 여러분.
현재 여러분들 어때요? 마이너스 계좌이신 분이 계시죠? 그렇죠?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꼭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계시죠? 그리고 나는 이게 뭐 사실 투기가 아니라 투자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더 이상의 일확천금을 바라지는 않는다 하시는 분들, 아니면 손절 없이 위험 부담 없이 차곡차곡 익절하면서 용돈도 좀 벌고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보시면 여러분 리스크 없이 바로 수익 낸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어떤 종목이냐면요, 바로 이 종목이에요. 저점 공략주인데요. 바닥에서부터 찍고 다지면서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라고 보시면 되고, 특히 여러분 상승 재료, 특히 이슈가 될 만한 대형 호재만 무려 몇 개요? 4개입니다. 여기에 2차 전지, 또 무상증자, 또 MA 인수, 여기 역대급 수주까지도 지금 포함된 이슈로 다양하게 지금 나와 있고요. 이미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이 세력들 이미 물량을 다 매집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8월달 특히 이 바닥권에서부터 이 상승 시그널 포착하고 있는데 앞으로 크게 대시세 분출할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최근에 상승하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그런 패턴들을 좀 보시게 되면 여러분 어떤 종목들이에요? 이런 패턴들이죠. 저점에서부터 바닥을 쭉 다져오는 가운데 오름세를 보이더니 시간이 흐를수록 이렇게 여러분 매수할수록 시간이 경과되면 바로 고점을 찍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최근에 저점에서부터 상승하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이 바로 요즘 패턴입니다. 특히 여러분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좀 어마어마한 수익이 나오는 그런 종목인데요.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지만 자, 이렇게요. 최근에 제2의 이스페타시스가 될 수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돼요. 마찬가지죠. 작년 3월 초반에 이스페타시스도 여러분 어때요? 7,860원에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그쵸, 쭉 오르면서 지금 이렇게 또 31,800원까지도 7월 초반에 찍었죠. 자, 이렇게 크게 오르는, 그래서 여러분 고점 찍고 올랐을 때 엄청난 수익을 보셨어요. 최근에 급등하는 종목들을 보게 되면요, 이렇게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수익이 어마어마하다는 거 말씀 좀 드리고요. 여러분 최근에 정말 핫하다 못해 핫한 종목이 뭐예요? 바로 에코프로인데 이 종목 또한 제2의 에코프로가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 어때요? 이 사실 에코프로도 2월 1일 초반에 뭐 했어요? 12만 8,400원에서 시작된 종목인데, 자, 이렇게 오름세를 보이더니 결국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패턴과 결국 지금 얼마예요, 여러분? 최고 153만 9천 원. 여러분 어마어마하죠? 그쵸? 7월 26일 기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 에코프로처럼 미리 좀 가져온 이유가 있어요. 왜냐? 최저점에서 매수를 할수록 그 이후에 정말로 큰 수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요, 이 종목을 이미 매수 끝낸 종목이라 보시면 되고요. 여러분, 이 정도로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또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아시겠죠, 여러분? 근데 여러분, 이 종목이요, 지금 어떤 재무 상태를 가지고 있느냐? 유보율 같은 경우는 지금 5000% 정도 되죠. 보통 한 기업이 1000% 정도만 되게 되면 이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나거든요. 특히 무상증자 한 번 했을 때 슈팅도 크게 한번 나오고요. 특히 애초율이, 여러분, 애초 유보율이 얼마 여러분? 이 정도면요, 세력들이 가만히 안 있어요. 이미 세력들 바닥을 매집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고, 이 말은 뭐다? 100% 상승 슈팅 가능성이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자리 차지할 이유가 없어요. 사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을 집중하는 부분이고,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지금 올라오고 있다라는 거. 근데 여러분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둬야 되는 겁니다. 아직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이기 때문에 이건 정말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 여러분. 뿐만 아니라 지금 자본금이라든지 자본 총계 또한 어때요? 굉장히 크면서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슈팅이 나올 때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로 높고요. 더군다나 품절주입니다. 이 얘기는 뭐예요? 물량이 거의 없다는 얘기고요. 애초에 주수가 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한다고 하더라도, 그렇죠? 인수합병 한다고요. 기사로 이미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뭐 뒤늦게 그래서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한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 그래서 제가 여러분 드리려고 미리 좀 가지고 왔습니다. 앞으로 정말 여러분 이 종목 주식시장에서 이슈가 되면서 좀 시끄러워질 때 우리 주주님들 어때요? 아, 여유 있게 남들 다 사고 싶어서 안절부절할 때 나는 이미 저가에서 매수 걸어놓고 천정부지로 올라갔을 때 여러분 여유 있게 쳐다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알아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고요. 그러게 여러분 드디어 기회가 왔다라는 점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이제 2023년도 8월달 바로 템버거 주도 테마라 보시면 되는 거고, 2차 전지, 로봇, AI, 특히 중국 자본까지 여러분 거대 자본이 지금 여기에 묶여있다, 연결되어 있다라는 점 말씀 좀 드리면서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 한 종목이니까 여러분들 이 종목 한 개로 여러분들에게 좀 돈을 부르는 레벨업주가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그래서요. 자, 이렇게요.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2158-1710 이 번호로 여러분 급등이라고 두 글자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종목명 바로 이렇게 보내드릴 거고요. 종목명 딱 한 개. 그 무료로 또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앞에 보이는 번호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혹시 종목명 받아보고 나서 내가 어떻게 조금 해야 될지 모르고 계시는 분들 계시죠? 저한테는 편하게 상담 요청도 하시고 궁금한 거 다 물어보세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위해서 모두 하고 있어요. 카톡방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저한테 편하게 상담 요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앞에 보이는 이 번호로요. 010-2158-1710으로 급등이라고 보내시면 돼요. 여러분 이제요 정말 이 종목 통해서 앞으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 여러분들의 계좌 또한 든든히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코츠 테크놀로지에 돌아와서요. 코스닥 상장일 100% 뛰었죠. 그래서 주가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특히나 뭐 embedded 시스템 기술 고도와 함께 이 방위산업 관련해서요. 이 IT 국산화가 절대적으로 필수적으로 필요한 상황에서 대등한 기술력을 좀 바탕으로 국내외 시장 확대에 힘쓸 계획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방금 말씀드렸던 이 embedded 시스템이 뭐냐면요. 어떠한 특정한 기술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 전용적인 소프트웨어가 내장되어 있는 시스템, 또 컴퓨터 시스템이 필요한데 이걸 통해서 앞으로 뭐 무기 체계로서 안정성이라든지 또 하나 성능을 보장하고 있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볼 때는 지금 K2 전차 관련해서도 어때요? 당연히 필요한 부분인데 바로 두뇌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렇죠? K2 전차의 두뇌 공급, 이것을 바로 코츠 테크놀로지가 담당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K 방산 국산화 선도할 것이다. 왜냐하면 여러분 해외의 유명 방산 업체들과 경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국산화 선도를 지금 목표로 삼고 있다는 거. 자, 이쯤 돼서 그러면 여러분 어떤 또 추가적인 이슈가 현재 남아있는 것인지 다 반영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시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상장 첫날부터 괜한 불안감은 좀 있어요. 과연 주가 흐름이 계단식으로 올라갈 수 있을지 아니면 계단식으로 하락을 할지 사실 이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정확히 모르면 당연히 마음도 흔들릴 수가 있고 불안하거든요. 사실 뭐 알아야지만 내가 팔면서 갈지 뭐 사면서 갈지 결정하는데 모르다 보니까 지금 불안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보를 공유하겠다는 거고요. 미리 좀 문자를 주시게 되면 제가 당연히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여러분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또 이제 세력이 개입을 하겠죠. 또 세력들의 움직임, 앞으로 나올 추가적인 호재와 악재 제가 다 공유해드릴 거니까 여러분 그 정도로 정보가 중요해요. 다시 한번 차트로 한번 돌아와서 자, 이렇게 오늘 첫날, 그쵸? 과연 내일의 주가 흐름은 여러분, 그래서 정보가 중요한 건데 앞으로 여러분들 어떻게 이 정보를 가져갈지에 대한 구체적인 방법, 그쵸? 여기에 새로운 이슈, 또 올릴 수 있는 어떤 재료 제가 나올 때마다 다 공유할 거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앞에 보시죠. 이렇게요. 코츠테크놀로지 여의도 긴급 정보지입니다. 이 정보 다 공유하고 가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그 가장 중요한 게 뭐겠어요? 이렇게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입니다. 있으면 당연히 올라가던 떨어지는 건 버틸 수가 있는 건데 없는 경우에는 버티기 힘들어요. 특히 떨어진 경우는 더더욱 더 그렇거든요, 여러분. 그러니까 꼭 힘을 내셔서 빠르게 정보 좀 받아보셨으면 좋겠고, 왜요? 여러분, 정보는 뭐예요? 결국은 타이밍 싸움이거든요. 타이밍 놓치지 마시고 필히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원하는 또 계좌 회복에 도움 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요. 코츠 테크놀로지입니다. 정보는 무료니까요. 010-2158-1710. 자, 이 번호로 코츠라고 남기시면 제가 빠르게 정보 공유하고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로 고생하셨습니다. 특히 오늘 이렇게 상장 첫날인데 여러분 오르고 있잖아요. 계속적으로 이 흐름 그대로 또 상승 랠리 이어갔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 여러분 성투로 여러분 수익 또한 극대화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바로 여기까지입니다.